네, 호너 증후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리가 호너 증후군 많이 듣긴 하죠. 근데 정확한 기전에 대해서 제대로 알고 있는 분이, 그쵸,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보통 우리가 호너 증후군 하면 한쪽, 그쵸, 얼굴 한쪽에 동공수축, miosis, 안검하수, ptosis, 무한증, anhidrosis, 안면홍조, flushing, 또는 뭐 안구 함몰을 넣기도 하고요. 뭐 보통 이렇게 네 가지 증후를 대표적으로 알고 있죠. 그래서 굉장히 뭐 시험에서도 주관식으로 네 개를 쓰시오 이렇게 많이 나오기도 하는데요. 자, 잘 그려진 그림이 하나 있어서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한쪽이 지금 flushing, 그쵸? 홍조가 되어 있고 miosis도 생겨있죠. 오른, 그러니까 왼쪽 눈에 비해서 오른쪽 눈이 굉장히, 그쵸? 축동이 되어 있고 ptosis, 안검이 굉장히 떨어져 있죠. 그래서 이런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잘 보기 위해서 굉장히, 그쵸? 이 주름살을, 그쵸? 엄청 찡 만들면서, 그쵸? 눈을 올리려고 노력을 하고 턱을 들면서, 그쵸? 어떻게든 보려고 하는 보상작용을 보이게 되죠. 또한 anhidrosis라고 해서 여긴 땀이 잘 나는데 여긴 땀이 안 나죠. 이런 대표적인 네 가지 그림이 이렇게 잘 그려져 있네요. 자, 그렇다면 왜 이런 현상이 나타날까 생각해 보신 적 있나요? 그쵸? 자, 이렇게 이제 보통 우리가 폐암에서, 그쵸, lung cancer의 경우에서 호너 신드롬이 생길 수 있다라고 말을 하죠. 자, 이렇게 lung이 있으면 뭐 오른쪽이든 왼쪽이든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에이펙스 쪽에, 그쵸, 끄트머리 쪽에서 큰 덩어리가 생겼다고 합시다. 그러면 이런 트렁크를 누를 수가 있게 되겠죠. 그래서 이런 그 침범당한 트렁크 같은 경우는 어, 그쵸. 특히나 이제 이런 ganglion은 어, sympathetic ganglion이 이렇게 vertebra 척추 양쪽으로, 그렇죠. 지금 레벨에 보시면 티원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티원부터 대개 엘투, 그러니까 티원부터 쫙 내려가서 엘투까지죠. 그쵸? 요까지는 양쪽에 paravertebral ganglion이 있습니다. 그쵸? 이쪽 부분에 이렇게 막 깔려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깔려 있죠. 그러니까 여기에, 그쵸, 침범을 당하는 경우 해당한다고 할 수가 있는데요. 자, 그러면 티원이랑은, 그쵸, 아직 cervical 레벨이 많이 남았죠. 씨식스부터 해서 쭉 남아있는데, 아니 여기 침범했다고? 그쵸? 얘 티원 레벨에서 이렇게 영향을 줬다고 해서 ganglion이 얼굴에, 그쵸, 이런 이상이 생기나? 약간 궁금하시죠? 자, 그래서 한번 해부 구조를 보겠습니다. 우리가 제가 티원부터 엘투까지는, 그쵸, 이런 식으로 쭉 분포했다고 했죠. ganglion이. 자, 이런 식으로 ganglion이 포진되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spinal cord에서 유래된 이런 성분들이 그쵸, dorsal이랑 ventral 쪽도 있고 lateral 쪽도 있죠. 자, 보통 이제 ventral 쪽으로 이렇게 가는 게 우리가 대표적으로 운동신경은 ventral 쪽으로 가고 감각신경은 dorsal root 쪽으로 간다라는 것 정도는 아시죠? 근데 이렇게 lateral horn에서 유래해서 역시나 ventral root 쪽으로 교감신경이 나가게 되는데요. 자, 이게 바로 그쵸, 이런 식으로 나가게 됩니다. 이게 바로 gray, 아니, 이게 white ramus죠. White ramus라는 건 myelin, myelin이 그쵸, 그 쌓여 있다. 마이, myelin sheath가 쌓여 있어서 myelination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하얗게 보이는 거죠. 그래서 white ramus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이렇게 들어오면 이렇게 올라가게 되는데요. 특히나 이렇게 내가 가진 레벨보다 더 높은 경우 있죠. 그러니까 당연히 어, 여기 C 레벨에서는 그쵸, 없으니까 우리가 T 레벨이나 아무튼 이런 데서 그쵸, 해당 위에까지 도달하려면 어쩔 수 없이 이렇게 ascending 해야 됩니다. 그쵸? 이렇게 올라가야 되겠죠. 이런 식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이럴 때는. 근데 여기를 그쵸, 올라가는 길, 길목이 이제 티 원 레벨인데 여기를 딱 차단해 버리면 밑에서 올라오는 애들이든 여기서 그쵸, 해당 레벨에서 올라오려는 교감신경 성분을 차단시켜 버리는 효과가 되는 것이죠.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이제 ganglion에서 여기서 이제 시냅스를 이루는, 그쵸? 이걸 그래서 presynaptic 하는 거고 이제 postsynaptic 한 거죠. 그런 이제 신경절을 그쵸, 막아버리는 겁니다. 어쨌든 여기서 차단을 해버리는 거니까. 자, 그래서 결과적으로 아, 이 밑에서부터 그쵸, 티 원 레벨, 폐가 있는 레벨에서 실컷 그 밑에서나 아니면 요 레벨에서 올라오는 spinal cord 성분의 그쵸, 그런 교감신경 성분들이 여기서 차단이 되니까 결과적으로 head and neck까지 못 올라오고 그쵸, 결과적으로 여기 이제 눈과 얼굴 쪽에서 이상이 생기는구나 라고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렇다면 이제 요거 하나씩 뜯어볼게요. 자, 땀나는 거나 홍조에 대해서는 별로 어렵지가 않거든요. 왜냐하면 아, 그쵸, 이것도 쉬워요. 동공수축도. 교감도, 교감하면 뭐 어떻게 됩니까? 교감신경으로 우리가 대표적으로 눈이 동그래지죠. 그쵸? 동공 확장이 되죠. 놀란 토끼를 생각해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땀도 굉장히 많이 흘리죠. 교감 때. 그리고 그쵸, 홍조라는 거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clears throat> 교감은 그 뭐냐, 혈관 수축을 시키죠. 혈관을 수축시키기 때문에 하얗게 질리게 되죠. 그래서 홍조라기보다는 하얗게 질리는 게 교감이 그 하는 일이죠. 하얗게 질리는 거.
그쵸? 공포에 떨, 떠는 모습 생각해 보시면 되는데, 자, 근데 교감이 잘 안 돼요. 교감신경이 활, 활동이 잘 안 되면 혈관이 확장되면서 피가 굉장히 잘 통하죠. 그렇게 돼서 얼굴이 오히려 홍조가 되고, <clears throat> 그쵸? 이해가 되시죠? 또한 교감이 차단이 되면 땀이 안 생기겠죠? 그리고 교감이 차단이 되면 동공이 축소되겠죠. 반대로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마찬가지로 안검하수도 우리가 보통 눈꺼풀을, 그러니까 눈꺼풀이 처진 걸 안검하수라고 하죠. 이 눈꺼풀을 조절하는 건 대표적으로 <clears throat> levator palpebrae muscle이죠. 그래서 눈꺼풀 올림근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요거 말고도 우리가 뮬러 머슬이라고 하는 게 있죠. 그게 바로 교감의 작용을 받는 거거든요. 이거는 아마 그 안과 공부하실 때 자세하게 아실, 공부하실 거예요. 그래서 꼭 필요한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 뮬러 머슬이라고 하는 게 교감의 성분을 받기 때문에 걔네가 그쵸, 작용을 잘 안 돼서 이렇게 처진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물론 이 동공수축도 동공을 확장시키는, 그쵸, 머슬이 있죠. 그 머슬이 차단이 되니까 당연히 동공이 수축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네, 이렇게 이제 원리와 해부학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면서, 그쵸, 호너 증후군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